오늘은 손창섭의 비 오는 날 절정 부분. 자, 동옥이 주인 노파에게 사기를 당하고 집을 나갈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소설은 천구백오십삼 년 문예라고 하는 잡지가 있어요. 그 잡지 십일월호에 발표된 작품으로 뭐 이거는 뭐 시험에 나오진 않겠지. 피난지 부산을 배경으로 전쟁, 이때 말하는 전쟁은 육이오 전쟁이겠죠. 직후의 절망적인 삶을 그려냄으로써 육이오 전쟁에 의해 탄생하게 된 무슨 문학? 전후문학 중에서도 전후 소설의 전형을 보여주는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설은 특별한 사건보다는 요거 체크 들어갈까요? 별표빵. 비 오는 날의 우울한 분위기, 그 다음에 폐가, 고립된 방의 분위기, 한마디로 어떤 비 오는 날이니까는 계절적인 배경, 그 다음에 방의 분위기니까 공간적인 배경, 이 배경이 주는 분위기, 분위기로 인해서 전쟁으로 인한 상처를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작품 전편에 객관적인 묘사가 전혀 없고 작중 인물의 제한된 시점으로만 이야기가 전달되는 인물의 내면 심리 중심의 서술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전쟁 직후의 비참한 생활상, 비인간적인 사회 분위기, 장마의 음울한 기운 등등이 결합되면서 절망이 가득 찬 전후 사회의 모습을 매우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뒤에, 그 뒤에? 아, 시간이 흘렀네요. 그죠? 과거 회상이고요. 한 번은 땀 볼일로 동네까지 갔던 길에 동옥이네 집에 잠깐 들른 일이 있었다. 역시 그날도 장맛비는 구질구질 계속되고 있었다. 이 소설은 비에서 시작해서 비로 끝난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 장맛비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전체적으로 음습하고 우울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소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비가 구질구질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동옥 남매의 비참한 삶을 암시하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산을 잡으며 마루로 올라서도 동옥만은, 동옥만이 머리를 내밀고 맞아줄 뿐 동옥의 기척은 없었다. 방에 들어가 보니 동옥은 담요로 머리까지 푹 뒤집어 쓰고 죽은 사람처럼 누워 있었다. 와, 어떤 문제가 발생했네. 뭔가 지금 제정신이 아닌 거야. 들어 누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생긴 거죠. 즉 사건 발생 암시고요. 사기를 당한 뒤에 절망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틀째나 저러고 자빠져 있다고 하며 동욱은 그 까닭을 설명했다. 동욱은 뒷방에 살고 있는 주인 노파에게 동욱이도 모르게 이만 원이나 빚을 주고 있었는데 이 노파는 이 집 집까지 <laughs> 빨아먹고 귀신같이 도주해버렸다는 것이다. 뭐 하긴 집이 집 같아 집이지 뭐. 담보가 될 건덕지도 없는데. 자, 그러니까 이 주인 노파는 말이 노파지 완전히 사기꾼이네요. 그죠? 자, 뭐야? 인간의 어떤 비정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건은 결국은 뭐예요? 동욱이가 인간관계의 비정함을 느끼게 하는 사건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어제 아침에 집을 산 사람이 갑자기 이사를 왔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았는데, 그러면 이 집을 산 사람이 바로 뭐야? 이제 새 주인이지 뭐. 이게 또한 어지간히 감대사나운 자에서 감대사납다, 싸납다란 뜻이에요. 억세고 싸납다. 당장 방을 비워내라고 위협하듯이 한다는 것이다. 헐, 쫓겨나게 생겼네. 돈도 없는데. 말을 마치고 난 동욱은 요 맹꽁이 같은 년아, 글쎄 이게 집이라고 믿고 돈을 줘? 하고 발길로 뭐해? 옆구리를 걷어. 잠깐 잠깐 잠깐. 동욱은 목사가 되는 게 꿈이었다면서요. 목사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역, 동생이 옆구리를 걷어차요? 이거는 동욱의 폭력성이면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없다. 있다는 정신적 불구성을 보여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년아, 이만 원이면 구화로 옛날 돈으로 얼만 줄 아니? 이백만 원이다. 이백만 원 할 때 이백만 원이라는 거 그 액수를 몰라서 알려주려고 하는 거야? 아니죠. 큰 액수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구화라는 말이 나오는 거 보니까 당시에 무엇이 있었어? 그렇지. 화폐개혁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시대적 반, 상황을 반영하고 있다. 내가 내 돈 떼어먹었는데 오빠가 무슨 상관이야? 에, 그래, 내가 없으면 니 년이 굶어 죽지 않고 살 거야? 너 같은 병신을 한 달이라도 혼자 힘으로 살 수 있겠어? 못 살아. 자, 둘이 대화하고 있는 거죠. 대화하면서 결국은 동욱, 동생인 동욱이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 자신들이 이런 상황에 처해져 있다고 동욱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분노하고 있는 거죠. 동욱은 다시 생각해봐도 아기 바치는 모양이었다.
원구를 위해 동옥은 초밥을 만든다고 분주히 부엌을 들락날락했으나 원구는 <laughs> 초밥을 얻어먹자고 그러고 앉아서 견딜 수는 없었다. 왜? 상황이, 분위기가 이게 뭐 가만히 앉아있을 상황이 아니죠. 이런 경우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안절, 아니 좌불 안석이라고 합니다. 그보다도 동옥이 이틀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저러고 누워있다고 하니 식음을 전폐한 거네요. 그죠? 식음을 전폐했고 충격과 무력감이네요. 혹시 동욱이가 잠든 틈에라도 몰래 일어나 수면제 같은 것을 먹고 죽어있지는 않은가 싶어 불안한 생각이 솟았다. 한마디로 동옥에 대한 뭡니까? 연민과 걱정이 되겠네요. 원구는 조금이라도 더 앉아 견디기가 답답해서 자리에서 일어나며 아무래도 방을 비워주어야 하겠거든 쫓겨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자기도 어디 구해보겠노라고 하니까 한마디로 도와주고 싶은 거죠. 그죠? 동옥이가 인가 사람이 많은 데는 싫어하기 때문에 일종의 뭡니까? 폐쇄적 성격. 이 근처에다가 외딴 집을 구하는 수밖에 없다는 것이 동옥의 대답이었다. 멀리 가지도 못해. 싼 데를 찾아다닐 수가 없어. 싸고 비싸고 간에 사람들이 없는 데로 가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절정 부분이 되겠고요. 동옥이 주인 노파에게 사기를 당하여 집을 나갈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장면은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우선 비예요. 비. 이 비, It's rain. 작품 전체를 어떻게 우울하고 음산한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소재이고요. 그 다음에 동욱과 동옥 남매의 비참한 삶을 상징하는 소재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원구로 하여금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는 거. 요거 하나 챙깁시다. 다음에 문체상의 특징이에요. 작품 전체와 연결되기도 하지만 또 이 장면에서 아주 잘 연결되니까 우리가 봅시다. 뭐뭐인 것이었다가 반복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사건을 간접적으로 제시하죠. 뭐뭐인 것이다. 지금 보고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서술자의 어떤 태도? 냉소적 태도를 반영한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큰 따옴표가 없어요. 그죠? 아까 동욱과 동욱, 남매 간의 대화라든가 원구의 말도 보면은 전부 다 큰 따옴표가 없는 간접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상황을, 생동감을 오히려 뭐예요? 약화시켜요. 거리감을 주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문장이 전부 다 길어요. 좀 많이 길어요. 그죠? 그래가지고서는 어떤 무기력한 분위기를 효과적으로 제시해주고 있다 라고 하는데 이건 솔직히 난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관찰자 시점이에요. 분명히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특정 인물, 원구라고 하는 특정 인물을 관찰자로 놓음으로써 관찰자 시점은 아니나 관찰자적 태도를 보여줘요. 그렇게 함으로써 인물과 사건에 대한 무엇을 주고 있다? 거리를 주고 객관적으로 살피게 하고 있다. 요거는 별표 치세요. 그 다음에 욕설과 비속어를 보여줌으로써 자, 목사가 꿈이었던 사람이 점점 점점 성, 정신적으로 불구 상태가 되는 어떤 피폐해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손창섭의 비 오는 날 절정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